주말이니까, 오늘은 실컷 컴퓨터 게임이나 해야겠다. 컴퓨터나 켜야지. 역시 주말은 컴퓨터 게임이 최고야. 내가 이 동네로 이사와서 전학을 갔지만 나는 왕따라서 친구가 없다. 너무 슬프다. 애들이 다 나를 왕따 시킨다. 괜찮아. 뭐야? 어? 뭐야, 이거 전화가 왔네? 나한테 전화 사람이 없는데? 여보세요?
어, 여보세요.
잠깐만, 이 목소리는?
그래, 안녕.
덜덜덜덜덜. 이 목소리는?
아, 여보세요. 여보세요.
설마.
여보세요.
그래.
그래, 램램이지? 야, 우리 집으로 빨리 팝콘 사와.
어?
빨리.
너네 집 어딘지 모르는데?
아니, 알아서 찾아와, 지도 보고.
지도 보내줘, 그럼 집 위치.
이놈 자식이!
미안, 미안. 알겠어, 사갈게.
빨리 와.
어이씨, 끊어, 끊어. 뭐야, 팝콘? 팝콘이 어딨어? 팝콘이라. 우리 집에 있는 팝콘 대신에 팝콘이랑 비슷한 당근을 줘야겠다. 오케이. 이거 뭐야, 주말인데 내 번호는 어떻게 한 거야? 일단 집 위치가 이쪽이네. 뭐야, 얘 나랑 근처에 살고 있었잖아. 소름 끼쳐. 여긴데. 저기요, 띵동, 느가.
아, 누구세요?
나야, 램램이.
아, 얼굴이 안 보인다.
아니야.
아, 그래, 팝콘.
저기, 내가 돈이 없어서 팝콘은 못 사왔고, 여기 팝콘이랑 비슷한 당근 사왔어.
어, 팝콘은 못 사? 당근? 야, 거기서 이놈 자식이 볼꼬집!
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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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 아파!
아! 너, 더 꼬집 피고 싶어?
아니야.
볼 빨개진 거 보이지 지금? 니 지금 당근을 먹으래? 내가 지금 무슨 말도 아니고.
미안해.
어?
미안해.
그래, 일로 와. 아주 잘됐다.
어?
영화를 봐야 하는데,
영화? 설마 나랑 같이 영화를 보고 싶다는 건가? 어?
아니, 의자가 없어.
어? 의자.
앉아. 엎드려.
의자 여기 소파 있는데?
의자가 없어, 앉아. 오케이. 오호! 아, 우후! 아, 꿀잼. 다 왔다. 야,
어?
이제, 야, 씻어야 되거든? 일로 와.
어. 쉬는데 왜?
야, 나 등이 안 나. 아까 때 밀라 했는데 등이 안 나, 등이.
때를 밀어달라고?
아, 밀어봐라.
내가?
아, 밀어봐. 어.
알겠어. 밀어볼게. 때타올로.
자식이. 오케이.
벅벅벅벅벅벅. 아!
아! 아! 일로 안 되겠다.
야, 때가! 때 봐! 오!
그거 내 때가 아니라 내 살이야, 이마.
더러워. 아, 아!
이제!
아! 아!
아! 타!
아! 잠깐만, 나 전화 와가지고, 잠깐만. 아, 전화가 오네.
오케이.
또 누구야? 아, 여보세요?
여보세요?
뭐, 넌 누구니? 잠깐만, 이 목소리? 이 목소리. 이 목소리는, 피디니?
반갑다. 반갑다.
무슨 일이야? 어?
너 램램이니?
맞는데?
너 당장 우리 집으로 와.
어? 나 여기 지금 느기 집에 있는데, 느기 여기 지금 느기 집에 있는데.
뭐?
아야, 알겠어.
빨리 와!
느가 미안해. 나 갈게.
뭐라, 뭐라, 빨리, 느기가 뭐야, 빨리 와!
그래서 왜, 무슨 일인데?
아, 급해, 급해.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너네 집 그 학교 뒷산에 있는 그 나무집 아니야?
응, 맞아.
아, 알았어. 빨리 뛰어갈게. 아, 무슨 일이야. 아, 이게 무슨 일이야, 주말에. 아. 다 왔다. 아, 띵동.
누구세요?
나야.
아, 들어와.
씨, 아오니 같아. 어?
뭐라? 자식이!
아니, 집에서 아오니 게임하고 왔다고.
너! 일로와!
어?
일로와! 볼 거지?
아!
<laughs> 조심해.
<laughs> 이 자식들 왜 다, 볼을 꼬집는 거야. 볼살도 없는데.
야,
어? 어?
야, 길쭉 일로 와.
왜?
여기, 아, 정말 급한 일이거든?
길쭉이.
카페트 색깔을 빨간색으로 할까 보라색으로 할까 고민하고 있었어.
아무거나 하면 안 돼? 아니, 보라색!
보라색? 마음에 안 들잖아! 이 자식!
<laughs> 아!
뭐?
아!
아, 볼 거지?
아!
<laughs> 조심해.
아파.
빨간색으로 할 거야. 일로 와봐.
아, 힘이 없다, 이제.
야, 오늘 우리 집에 요리사가 왔거든? 요리 좀 해봐. 일로 와.
요리?
그래, 알겠어. 네.
재료는 없어. 너가 알아서 해.
알겠어. 재료. 내가 좋아하는 거미눈하고 당근을 버무려서 여기 다 만들었어. 거미눈하고 당근을 버무려가지고 여기 우동을 끓여봤어.
어, 좋아. 거미 눈하고 당근을 버무려서 우동을? 어머나! 내가 우동 싫어하는 거 몰랐어? 이 자식이 볼 거지!
미안해. 몰라. 아, 오늘 집에 갈 거야, 이제. 아, 집에.
뭐? 거기 안 서! 안 돼!
몰라, 집에 갈 거야, 일단. 아, 역시 흙침대가 짱이야. 아, 오늘은 일요일. 그래, 어제 토요일은 날렸지만 오늘 일요일만큼은 날릴 수 없어. 어제 못한 컴퓨터 게임을 하자고. 뭐야? 아, 여보세요?
여보세요?
누가?
야, 피리 집으로 와.
어?
끊어.
어? 아이씨, 뭐야? 아, 이거. 왜 부르는 거야, 또. 일단 가보자. 아, 뭐야, 일요일이. 오늘도? 아, 이거 안 되는데. 아, 일단 가보자. 오라는데 뭐 어떡해. 아, 저기, 피나, 누가?
뭐야? 어? 야, 램램이었다, 램램이!
야, 반갑다.
그래, 램램아, 잘 왔어.
아, 그래.
야, 누가?
어. 아, 너 왜 이렇게 늦게 왔어?
무슨 일이야?
야, 우리가 만만해?
미안해.
뭐라고?
아, 미안해.
시기.
무슨 일이야?
아니, 오늘도 뭐 놀자 같이. 그치, 피리나?
놀자고?
당연하지, 놀아야지.
나도 이제 같이 노는 거야? 왕따 탈출이다.
당연하지.
히히. 헤헤.
야, 우리 놀아야 되니까
어? 어.
가서 요리해.
아, 뭐지?
요리해, 임마. 요리해, 요리.
아, 알겠어, 알겠어. 아, 같이 노는 거니까. 오케이. 그러면은 내가 좋아하는 당근과 거미눈을 버무려서, 오케이. 아, 내가 당근하고 거미눈을 버무려서 짜파게티를 만들어봤어.
요리했어? 짜파게티? 야, 아고 줘봐. 어. 맛봐 좀 볼까?
맛있을 거야.
아! 아, 안 되겠다. 피리나, 답을 볼 꼬집이다.
어?
<laughs> 아!
간다!
아! 아! 아, 같이 놀자면서.
자식이. 야,
나 이제 집에 가보면 안 돼, 이제?
너 우리 안 되겠어. 가보면 안 돼? 지금 우리한테 지금 반말한 거야?
아, 예?
길쭉이 자식이?
길쭉이.
야, 우리한테 반말하는 거 지금? 길쭉이 주제? 어?
아니, 얘들아, 이제 나도 지친다.
길쭉이!
이제 그만 괴롭혀. 나 길쭉이라고 하는데 내 길쭉이인 이유를 알려줄까?
뭔데? 뭔데?
내가 사실 이거 봐봐.
어?
나 뭐 같아?
너가 뭐 같냐니? 뭔 소리야?
나 지금 봐봐. 바닥을 이렇게 꿈틀꿈틀 기어다니잖아. 뭐 같냐고.
거지.
거지라.
<laughs> 야, 거지네, 거지.
나 사실 꿈틀이 지렁이란 말이야.
아,
어? 지렁이도 밟으면 꿈틀한다 몰라? 너네 나 자꾸 괴롭히면은 어? 그 속담처럼 니네 큰 코 다칠 줄 알아. 나도 밟으면 꿈틀한다고. 더 이상 못 참아!
뭐라는 거냐?
뭐라는 거야?
하여튼 내가 너네 불쌍하니까 좀 너네 말 들어주고 볼 꼬집도 당하고 했던 건데 더 이상은 나도 이제 봐줄 수 없다.
어,
나 집에 갈 테니까 너네끼리 놀아. 아, 별것도 아닌 것들이.
자식이 별것도 아닌 것들이?
그래, 이 별것도 아닌 게 둘이 확 그냥.
야, 뭐라? 너 볼꼬집 당해볼래? 어? 볼꼬집?
아, 비켜 비켜. 아이, 야, 내가 지렁이라 했지. 저 새끼 내가 지렁이로 확 변신해버린다.
하나, 야, 변신하래.
맞아, 변신하래.
어?
변신해!
변신해?
변신해봐!
니네 바로 큰일 나는데?
해봐, 변신해보라고. 해봐.
변신한다?
아, 해보라니까.
아, 나 너네 확 그냥 다 먹어버릴 거야!
해봐, 임마.
야! 먹어버릴 거야, 다! 야! 램램의 더 많은 영상을 보고 싶으시면 구독하기를 눌러주세요.